안녕하세요. 춤 가르쳐주는 채널 민쌤입니다. 오늘은 청하의 벌써 12시 마지막 시간이 되겠는데요. 첫 동작, 오른발 오른손 뻗으면서요. 쭉 오른쪽으로 갔다가 앉으면서 바로 일어나요. 쭉 일어났다가 오른발로 앞으로 나가면서 왼쪽 어깨 쭉 치면서 앞으로 갔다가 돌려서 옆으로 팍 한번 쳐줍니다. 치자마자 이것도 위로 올라가고요. 여기서 다리 바꾸면서 왼손은 얼굴부터 밑으로 쭉 내려갈 거고 오른손은 골반부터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동작이요. 핫 하고 잡을 거예요. 여기 잡은 상태에 오른발 앞에 있죠? 이 상태에서 N박자에 팍 피면서 골반을 착 하고 새끼손가락부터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오른손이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넘어갈 거고요. 왼손은 밑에서 위로 이렇게 넘어갈 건데 이거를 왼쪽에 힙을 주면서 오른발 뒤로 빠지면서 1, 2 하고 나서요. 3, 4의 반대 방향으로 바꾸면서 쭉 힙도 반대로 바꿔주시고요. 마지막에는 다리를 쭉 해서 오른발이 나와 있어야 돼요. 오른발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오른손 내밀고 왼손을 밑으로 쭉 밉니다. 쭉 밀고 위로, 이 상태로 위로 올려서 쭉 내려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요. 오른발 오른손 이렇게 이 자세거든요. 이걸 뒤로 쭉 쿵 짠 하면서 왼발로 나갈 거예요. 쿵 짠 나갔다가 오른발 앞에 있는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 마지막 돌려서 겹쳐 있는 상태로 위로 올릴 건데 위로 올릴 때 오른발 쪽으로 중심 딱 주고 앉으세요. 쭉 하고 마지막에 팍 꺾어주시면 됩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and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손을 밑으로 내리면서 일어날 거예요. 여기서 1, 2, 3까지 해주시고요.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오른쪽 무릎을 잡아주세요. 딱! 이게 4예요. 4에 한 번에 딱 잡으셔야 되고요. 5, 6에 무릎을 앉아주셔야 됩니다. 여기서요. 롤링 있죠? 어깨, 가슴, 어깨 등 요거 타면서 하나, 둘, 두 번만 해놓고 세 번째 숙여줍니다. 숙였을 때 이렇게 직각 만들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숙인 상태에서 고개는 왼쪽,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쭉, 다리도 똑같이 돌려주시면 되는데 쭉 세워서 최대한 스트레치한 상태에서 1, 2, 3.
2, 3. 스트레치한 상태에서요. 1, 2, 3, 4, 5에 올라갑니다. 5에 손 모아주시고요. 5, 6에 다리 펴고 손을 올리면서 다리도 이렇게 필 거예요. 6 and 하고 나서 손을 왼쪽으로 한번 돌려줍니다. 왼쪽으로 돌리면서 왼쪽 무릎 하고 나서 마지막에 일어나 주시면 돼요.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손을 크로스한 상태에서 오른손 앞에 왼손 뒤에 놓고 손을 쫙 피면서 무릎을 앉은 상태에서 일어날 거예요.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12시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손 내리면서 10, 입술 앞에 12 이렇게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2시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손을 천천히 내리면서요. 왼발부터 나갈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이렇게 딱 찍으면서 12시 하면서 저번에 했던 거 있죠? 이거부터 하나, 둘, 셋 하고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쭉 갔다가 짠, 힙 주고 머리 쓱 넘긴 상태에서요. 마지막 엔딩인데 뒤로 갔다 12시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and 7, 8 and 1, 2, 3, 4, 5, 6, 7, 8 and 2, 2, 3, 4, 5, 6, 7, 8 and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and. 오늘의 안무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청하의 벌써 12시는 이 롤링 동작, 아이솔레이션이라고 하죠. 이 동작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이거 연습 많이 하시고 여자춤 제일 필요한 힙 빼기 이것도 연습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청하의 12시.
구석에 남은 구석에 조그만 끈 붙잡고 있는 걸 Don't wanna be alone. 늦으면 더 늦어지면 어쩌면 다 놓아버릴지 몰라. I'm really trying to make you see. 아쉬워 벌써 12시. 어떻게 벌써 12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Cause I'm from New York City, goddammit.
All New York, all the time, nigga.
You know we get down.
You fucked up. Y'all.